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누구보다 발빠르게 신규 컨텐츠와 정보를 알려주는 남자 비형입니다. 이번 영상은 9월 4일자 패치노트에 대한 분석 리뷰 영상입니다. 잠깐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신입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출발해볼까요? 게임 콘텐츠 개선 첫 번째 내용입니다. 무장도와 전투력 수치를 개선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동안 무장도가 높으면 전투력 수치가 뻥튀기 됐는데 이제 그 수치를 다시 조정을 해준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진혈기원 장비와 파천 장비를 비교하면 무장도 수치는 70% 상승을 하지만 실제 피해 감소율은 약 11% 정도밖에 상승을 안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말 그대로 눈에 보여주기 뻥튀기 수준이었죠. 이번 패치를 통해 전투력과 무장도의 실제 수치를 다시 재조정한다고 합니다. 수치는 조정되지만 성능은 그대로이니 안심을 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로 승급 조건 개선입니다. 그동안 경험치 손실을 줄이려고 12지신 어딘가와 폭 12지신 어딘가에 경험치를 많이 줬지만 이제는 경험치를 낮추고 어딘가의 몬스터한테 땡개의 파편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 금요일 전까지 어딘가와 폭 어딘가에서 경험치꿀을 최대한 많이 이득을 보시기 바랍니다. 경험치 이득은 레벨 205까지만 찍으시고 206 달성 직전까지 10억경을 파시면 됩니다. 206을 달성하면 산적굴에서 페널티를 먹으니 꼭 206 달성 직전까지만 10억경을 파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땡땡굴 어딘가의 지역에 일부 변경사항이 있습니다. 원래는 한 채널에 50명이 들어갈 수 있었는데 16명으로 감소를 하고 일부 채널에서만 등장했던 보스몬스터가 모든 채널로 등장이 하도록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스몬스터 처치 후 이제 리젠 시간이 원래는 1시간 반이었는데 이제 45분으로 절반 감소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페널티가 원래는 3시간이었는데 1시간으로 또 감소가 되고 보스몬스터 미확인 개수 드랍 개수가 10개에서 8개로 감소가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리젠 시간이 짧아지니까 그만큼 드랍되는 아이템 개수를 감소를 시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스를 잡으면 이제 자동적으로 미확인 개가 한 명한테만 이제 들어가는데 보통 이제 거래 가능으로 들어가는데 이거를 이제 거래 불가 아이템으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이제 팔 수가 없는 거죠. 세 번째로 승급기술 개선입니다. 이제 승급을 하면 특별한 재료가 없어도 1레벨 승급기술은 비급 도안과 금전만 있으면 바로 배울 수 있고 습득 레벨 조건을 138에서 135로 변경을 한다고 합니다. 거기다 2단계에서 5단계까지 기술 습득에 필요했던 재료들의 개수를 하향 조정한다고 합니다. 이 보시면 원래는 250개, 75개가 들어갔는데 50개와 15개밖에 안 들어가고 5단계는 300개가 들어갔던 게 100개로 조정이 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 산적굴 도안작에 관한 개선입니다. 큰 사항은 동쪽에서 이제 투구, 갑옷, 갑주가 나오고, 서쪽에서 각 직업별로 무기가 나오고, 남쪽에서 갑옷, 갑주, 반지가 나오고, 북쪽에서 신발, 반지, 방패, 목걸이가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제일 걱정인 게 또 층마다 나오는 도안이 틀리면 파티 구하기가 또 힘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는 바람나라 연에서 똑같은 실수를 안하고 전체 층에서 같은 도안이 나오도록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레이드에 관한 개선입니다. 구명곡의 수호자 장비가 새로 추가되고 구명곡 수호자에서 줬던 견화망토 도안이 이제 견화장비 도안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이 견화장비 도안으로 제작하는 장비는 부위를 선택할 수 있다고 하니 이제 레이드를 장비를 만드는데 큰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이드에서 획득 가능한 장비가 추가되는 걸로 봐서 도안뿐만 아니라 완템 상자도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레이드에서 획득 가능한 장비 세트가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직업별 투구, 갑옷, 공용 장비로 신발, 반지, 목걸이, 방패가 추가가 된다고 하는데 이제 견화 레이드도 완템 상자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패치가 되면 견화 장비 도안이 더 안 나올 것으로 생각되어 지금 가지고 있는 레이드권은 165 레이드를 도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이템 성능은 금강이랑 똑같은 성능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레이드 보상이 개선된다고 합니다. 이제 레이드 등급은 공략 성공 시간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제 죽지 않게만 신경을 쓰시면 높은 등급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거기다 확정적으로 영혼의 파편과 제작재료를 얻을 수 있고, 마지막으로 레이드 장비 변환 시 필요했던 영혼의 파편 수량과 그 다음에 레이드 장비 증강에 필요했던 영혼의 파편 수량을 감소를 시켜준다고 합니다. 장비 변환은 숲의 군주 시리즈, 그 다음에 지바퀴 시리즈, 장비 증강은 지바퀴 시리즈랑 레이드에 관한 마지막 사항으로 레이드 상자 퀘스트에 필요했던 퀘스트 아이템 수량을 3개에서 2개로 낮춰주고 새로운 135 레이드 상자 퀘스트가 나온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신규 유입을 받기 위해 개선을 하는 것 같은데 이미 떠나간 기차 다시 붙잡기에는 늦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여섯 번째로 자동 전투 AI 개선입니다. 그동안 도중에 몬스터한테 맞으면 그룹장을 따라가지 않고 혼자 낙오되어 전투를 치렀는데 이제 몬스터한테 공격을 맞아도 그룹장을 먼저 따라가도록 우선순위를 변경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근거리 직업군은 가장 가까스러운 몬스터가 아닌 먼저 지정된 몬스터를 사냥하도록 AI가 설정이 되었었는데, 그리고 그동안 근거리 직업군은 가장 가까운 몬스터가 아닌 먼저 지정된 몬스터를 사냥하도록 AI가 설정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실제 몬스터 이동거리가 가장 가까운 몬스터로 지정되도록 바꿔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혼마기 사정거리를 다시 원상태로 복구를 해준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체력 회복 기술과 동일한 사정거리로 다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게임 내 개선 사항입니다. 크게 볼 거는 문파도장 기부를 원하는 개수만큼 한 번에 기부를 할 수 있도록 변경을 해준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원하는 개수만큼 한 번에 기부를 할 수 있도록 변경을 해준대요. 그동안 한 개씩 기부하느라 힘들었는데 이제는 한 번에 99개를 기부할 수 있어 편해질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